여러분 안녕하세요. 잠시 잠시 기다리세요. 네. <laughs> 아,
자, 스님 뭐 누른 척 한번 해주세요. 누른 척.
음.
네.
아, 잠깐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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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네. 아, 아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예. 깜짝 놀라셨죠? <laughs> 예. 지금 이렇게 MBC 그 TV의 그 생방송 저녁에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. 그래서요, 이렇게 갑작스럽게 제가 이렇게 오늘 시간 예고도 안 하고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네요. 예. 여러분, 예, 어떠세요? 예, 저도 이렇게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이렇게 앞에 앉아가지고 이거 이렇게 딱 틀으면서. 예. 자,
아, 근데 마스크를 써야 되나?
네.
지금 비대면인데 아무도 없잖아요.
예, 그렇죠.
지금 혼자 있는
그러니까.
그렇죠.
거니까 안 써도 돼요.
네. 그렇죠. <laughs> 네네.
그리고 댓글 보시려면 좀 가까이 봐야 돼요.
이거 조금 가까이 댓글이 막 들어오고 있어서 조금 이렇게. 와. 아, 너무 글이 작게 떠가지고요. 아,
스님, 다시 하면 안 돼요. 다시 한번.
그럴까요?
왜냐면은 마스크 벗고 해야 될 것 같아.
아, 그래요?
네.
네. 저기 있잖아요.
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했습니다.
네.
다시 한번.
지금 테스트 했습니다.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
네.
네.
<laughs> 우리 스님 마음이야.
<laughs>